너무 고급차 가지고 왔어요. 벤틀리 플라잉 스퍼고요. 4.0 V8입니다. 자, 이 차량 최초 등록 2021년 5월 27일 2021년형 모델, 주행거리는 30,390km입니다. 몇 가지 메리트가 좀 있는데, 먼저 2024년 2월에 벤틀리 서비스 센터에서 정기 점검을 모두 완료를 했어요. 그리고 소모품 오일류 교체도 완료를 했습니다. 벤틀리 강남 전시장에서 출고한 정식 수입 차량이에요. 그리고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 있습니다. 5월 26일까지니까요. 이 차량 지금 가져가신다면은 제조사 보증을 또 받아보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신차 출고 가격은 3억 2천만 원, 오늘 소개드릴 가격 2억 3,800만 원. 완전 무사고의 1인 소유 차량이고요. 용도 변경 이력도 없고 보험 이력도 없습니다. 엔진룸 열어보면 V8 가솔린 3993cc 550마력에 78.5 토크, 구동 방식은 AWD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워낙 고급스러운 차량이고 워낙들 많이 알고 계세요. 눈도 너무 영롱하지 않나요? 그리고 보석이 박혀 있어요. 너무 고급스럽고요. 세로 그릴도 굉장히 예쁩니다. 그리고 크롬크롬하죠. 어우, 반짝임이 정말 남다릅니다. 누가 봐도 고급차, 멀리서 봐도 벤틀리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실내 시트 색상도 정말 예쁘거든요. 비스포크 제대로 만나보시죠. 시동을 딱 걸면요, 여기서 요렇게 뭔지 아시죠? 이거부터 벌써 고급스럽지 않나요? 근데 막 이게 막 요란한 소리를 내는 게 아니라 진짜 학 하고 딱 하는데 이것도 너무 고급스럽고요. 아날로그 시계도 브라이틀링 들어가 있죠. 어우, 너무 예쁘고요. 그냥 뭐 장인 정신으로 한 땀 한 땀 만든 소재도 워낙 고급스럽고요. 이런 거 퀼팅도요. 이게 퀼팅이 아니라 이거 이렇게 압착공법으로 그 가죽에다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열처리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이런 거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진짜 어느 한 곳 이렇게 눈을 샥 돌려도 고급스럽지 않은 데가 없는 정말 그 비스포크의 끝판왕. 너무 예쁘다. 투톤도 너무 예쁘고요. 요 색상이 좀 브라운은 브라운인데 오렌지 브라운 색상이에요. BMW의 그것하고도 또 다르고요. 에르메스의 그것하고도 또 다르고요. 진짜 너무너무 고급스럽고 요 색상에 맞춰서 벨트 색상도 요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벤틀리 그 특유의 고급스러움이 그대로 들어있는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12.3인치 터치스크린 들어가 있고요. 방음이 철저하게 되는 두꺼운 무게감 있는 도어도 느껴지실 거고요. 그리고 그 외에도 adaptive air suspension, 브레이크 torque vectoring, drive dynamic control, 전자식 스티어링 등 최신식 powertrain 및 섀시 기술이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정말 이 등 뒤에 있는 이 스티치도 너무 예쁘다. 벤틀리 각인도 너무 예뻐요. 자, 이제 2열 공간도 보여드릴게요. 자, 뒤에요. 있는 거 없는 거 체크를 좀 해드릴게요. 후석 모니터는 없고요. 후석 모니터 거치 공간은 있습니다. 필요하시면 다셔도 돼요. 자, 위쪽에 그 거울 조명 있습니다. 요렇게. 그리고 썬루프 있습니다. Sunshade 있습니다. 진짜 도어가요, 두껍고요, 두툼해요. 정말 이렇게 무게감이 확 느껴지고요. 시트를 굉장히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다 되고 바로 이렇게 손 닿는 위치에 되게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됐고요. 요런 ambient light, 요런 줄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되게 문턱이 높아요. 뭔가 이렇게 독립된 공간을 딱 만들어주려는 요 턱이 되게 높은 것도 특징이고요. 요거 한번 내려볼까요? 요렇게 내리면 요렇게 수납 공간, 그리고 시거잭, 그 다음에 휴대전화 충전을 위한 USB 잭도 두 개 모두 달려있는 모습, 요 안쪽에 이렇게 달려있고요. 요렇게 하시면 여기 컵홀더 나오는 것도, 그리고 스키스루 요 안에 있는 것도 특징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벤틀리 2열도 좀 살펴봤고요. 이제 트렁크 공간하고 차량의 뒷모습도 보여드릴게요. 벤틀리 플라잉스퍼 4.0 V8입니다. 2021년 5월 27일 최초 등록, 2021년형, 주행거리는 30,390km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3억 2천만 원, 오늘 소개해드릴 가격 2억 3,800만 원. 완전 무사고의 정식 수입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없습니다. 1인 소유 차량, 용도 변경 이력도 없습니다. 메리트가 좀 있죠. 제조사 보증기간이 남아있다는 거, 2024년 2월에 서비스센터에서 정기점검도 완료했다는 거, 소모품 오일도 교체 완료했다는 거. 자, 벤틀리 찾으셨던 분들, 플라잉스퍼 찾으셨던 분들 좋은 매물 여기 나와 있습니다. 스타카로 연락 주시고요. 원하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희한테 상담 요청해 주세요. 원하시는 차량 고객님의 입장에서 꼼꼼하게 살펴드리고 찾아드리겠습니다. 중고차는 역시 스타카가 정답입니다.